유정아, 그렇게 말해줘서 너무 고마워. 나는 언제나 너 옆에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말로는 잘 못했지만 나도 너 정말 정말 소중해. <laughs> 이렇게 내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오늘은 정말 따뜻한 날이야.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어떤 촬영인지 알고 계시나요?
네. <laughs> 제가 좋아하는 물건을 들고 오고 그 물건이랑 같이 인터뷰하듯이 얘기하는 내용이라고 들었어요.
아, 네, 맞습니다. 물건이랑 인터뷰를 해볼 텐데 그러면은 물건 앞에다 두고 있습니다.
네.
아, 먼저 카메라를 보고 간단하게 인사해 주시고 오늘 가져오신 물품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어, 저는 문화콘텐츠학과 이십일 학번 조유정이고 이 아이는 토순이라고 하는 제가 근 이십 년 정도 함께한 저의 애착 인형입니다.
인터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물품이 어떤 태도로 답변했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어떤 태도로 답변해달라고 할지 어, 토순이한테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다정하게 답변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정하게 대답할게. 나는 유정이 곁에서 오래 있었으니까 유정이 마음도 잘 알아. 언제든지 물어봐줘. 예쁜 말로 천천히 대답해줄게.
안녕, 토순아. 우리가 한 진짜 오래 보긴 했는데 인사를 해본 건 처음인 것 같아, 그치? 나는 유정이라고 하는데 너도 너 소개를 한번 해줄 수 있을까?
안녕, 유정아. 맞아, 우리가 이렇게 말로 인사하는 건 처음이지? 괜히 귀가 간질간질하네. 나는 토순이. 네가 네 살쯤 되었을 때 엄마가 사다 주신 토끼 인형이야. 처음엔 하얗고 보들보들했는데 이제는 꼬질꼬질해졌지. 그래도 너 품에 있을 때가 제일 따뜻하고 좋아. 이십 년 동안 네가 울 때, 웃을 때 조용히 곁에 있었던 거 기억나지 않아도 나는 다 기억하고 있어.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 내가 진짜 한 너만 했던 것 같은데 고모가 어, 집에서 선물을 준다고 언니랑 나한테 너랑 너랑 똑같이 생긴 토토라는 아이를 사왔던 걸로 기억해. 너도 기억해?
응, 기억나. 내 손이 작아서 내가 커 보였던 그때 네가 날 꼭 안아줬지. 토토랑 나 그때부터 각자 언니랑 너의 친구가 됐었어.
맞아. 엄마랑 내가 싸웠을 때 엄마가 내가 너를 정말 소중히 여긴다는 걸 알잖아. 근데 엄마도 그때 화났고 나도 화나서 막 엄마한테 못된 말을 쏟아냈고 그래서 엄마도 너를 나한테 집어 던졌어. 그치? 그리고 너의 뒤에가 터졌잖아. 그래서 내가 그때 울면서 너를 하나하나 바느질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아프진 않았니?
기억나. 그날 너도 엄마도 마음이 많이 아팠지. 바느질할 때 내 손이 조심조심해서 난 아프기보다 따뜻했어.
응.
그러면은 이제 이 인터뷰를 진행하게 된 이유를 토순이한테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어, 갑자기 왜 우는지 너도 정말 당황스럽겠지만 나는 너가 있어서 되게 힘들 때나 기쁠 때나 항상 뭔가 위로받는 기분이었고 그래서 나한테는 너가 정말 소중한 존재란 말이야. 그래서 너랑 한번 대화를 해보고 싶어서 참여, 참여하게 됐어.
유정아, 그, 그렇게 말해줘서 너무 고마워. 나는 언제나 너 옆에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말로는 잘 못했지만 나도 너 정말 정말 소중해. <laughs> 이렇게 내 마음을 전할 수 있어서 오늘은 정말 따뜻한 날이야.
다행이다.
그러면 이제 토순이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남겨주자면 어떤 얘기를?
우리 앞으로도 엄청 오래오래 함께하는 하루를 살자. 안녕.
응, 유정아, 우리 앞으로도 오래오래 함께하자. 가방 속에서도 베개 옆에서도 너 마음 한켠에서도 항상 곁에 있을게. 안녕. 그리고 사랑해.
그러면 이제 오늘 인터뷰하고 어떤 걸 느꼈는지 카메라 보고 좀 짧게 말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인터뷰를 하면서 울 줄은 몰랐는데 그냥 토순이한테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들이나 그리고 답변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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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너무 슬퍼요.
감사해요.